세설을 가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이드게 두시면서 힙넘. 힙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힙펌프. 다시 힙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힙펌프. 오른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스텝. 왼발을 사이드게 두시면서 무릎을 벤드해 두시고 이때 프레스 스탠 오른쪽 다이브날 방향으로 라이즈업 하시면서 왼발 플릭 섹션 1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섹션 2볼다포고 왼발 크로스 사이드락 리커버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라니 리커버 왼발 크로스 오른쪽으로 힐 바운스 3번을 하시면서 2분의 1턴 3번, 2번, 3번 섹션 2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섹션 3모디파이브 보디비스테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사이드 왼발 왼쪽 다이브라 방향으로 포드 스텝 왼발 힐업 다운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으로 4분의 2 터치 왼발 백 코스터 스텝 오른발 백 투게더 포드 스텝 섹션 3 카운트 가겠습니다 One, 5, 6, 7, 8. 섹션 4. 왼발, 왼쪽 옆으로 도로시 스텝. 도로시 스텝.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이드 포인. 투게더. 왼발, 사이드 포인. 왼발, 크로스. 왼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백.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 샷 세. 섹션 4. 카운트 가겠습니다. one, two, and t h r a 섹션 f 무릎을 밴드해 주신 상태에서 무릎 니 롤을 하실 건데요. 바깥쪽으로, 무릎을, 오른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o u 왼발도, 왼쪽 무릎도 바깥쪽으로 o u 오른발, 오른쪽. 다이버날 방향으로, b 드셔프 을하실 건데요. 왼발 아웃 하시면서 왼손을 위로. 오른발 아웃 하시면서 오른손을 위로. 왼발 앞으로 보드 셔풀 섹션 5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8 섹션 6 오른발 앞으로 보드라 리커버. 오른발 뒤로 백 셔플 백, 투게더, 백 셔플 2분의 2턴 왼쪽으로 왼발 4분의 1턴, 사이드 투게더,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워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 스텝 왼쪽으로 피곤, 2분의 1턴 섹션 6, 카운트 가겠습니다 원, 3 and 포 파이브, 7 십, 세븐, A. count. Section 1 1 2 three, four, five, and six, 7 8. Section Section 2 1 and 2 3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Section 3 1 2 and 3 and 4 파시 세븐 에이 섹션 쓰리 원투앤 쓰리 앤포 에이 섹션 파이브 원투 쓰리 앤포 섹션 식스 원투 쓰리 앤포파 리스타트. 3번의 리스타트가 있는데요. 네 번째 월, 6시 방향에서 시작해서 16 카운트 후에 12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있습니다. 리스타트 하겠습니다섹션 1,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리 7, 8, 6, 10, 2 3 4 5 7 감사합니다.